올해 목표가 있어요?
저 올해 목표요?
왜냐하면 속도에 따라서 사람이 속도에 따라서 이 발이 자연히 틀려지게 돼 있어.
두 시간 사십이 분 목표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달리기 교실 홍보팀장 김혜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우리 승철이가 지금 세미를 하고 있습니다. 몇 조냐?
구십육 초?
구십육 초?
구십오 초, 육 초, 구십육 초.
카메라가 있으니까 빨리.
뛰어라, 뭐 전족발 뛰어라 이런 의미가 없어. 왜? 왜 중요하냐면 속도에 따라서 사람이 속도에 따라서 이 발이 자연히 틀려지게 돼 있어. 그런데 그걸 꼭 의식을 하고 막 앞발로 뛰어야 된다 생각하니까 앞, 앞발로 뛰면은 얼마나 정강이에 힘이 많이 들어가 있어.
맞아요. 여기가 아파요.
그렇지.
발바닥이.
부하가 많이 오지.
엄지발가락.
아유, 자연스럽게 오 분 삼십 초 지금 속도밖에 안 되는데 오 분, 오 분 이후 주자인데 이렇게 뛰어야지. 그냥 가볍게. 지금 앞, 앞발로 뛰, 뛴다고.
아니 이거 아니
지금도 그냥 이렇게 뛰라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그냥 발바닥 다 한다 생각하고 전체적으로. 어. 그러니까 훨씬 체중이 부하가 안 오고 훨씬 더 꾸준히 갈 수 있고 지속적으로 갈 수 있고. 그리고 내가 발로 가, 가려고 하지 말고 팔치기로 간다 생각해. 팔치기로. 그 대신 가슴과 머리가 앞으로 내가 전진한다. 제자리 이렇게 뛰는 게 아니고 <clears throat> 전진한다. 그러면 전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발을 제대로 발만 들었다 놨다 하는데 약간 내가 업을 했어. 뒤꿈치만 가볍게 엉덩이 쪽으로 약간 당긴다는 생각으로 가볍게 당긴다는 생각을 하라고. 의식적으로 당기지 말고 힘, 힘이 들어가니까 가볍게 당기고 전진한다. 전진. 가볍게. 전족부, 전족부밖에 안 돼. 그 신발은.
이거는 앞으로.
그렇지. 앞으로밖에 안 된다.
왜냐면 이게.
그러니까 더 못 뛰어지는 거야 지금.
아니 근데 진짜요, 우철 형님이 처음 나 달려 나왔을 때만 우철, 우철 형님 막 끌어주시고 다 형님이 다 끌어줘갖고 된 거지.
어, 저, 저 유튜브로 많이 봤어요.
아, 야, 시합장 가면 우철 형이 한 번도 못 이겼다. 씨.
유튜브로 맨날 거기 화순 어디죠?
화순 홍수 저절지?
네, 홍수저수지 맨날 뛰시고 거기서 맨날 하시고 코로나 때 자체 기록 하신다고 하는 거 많이 봤습니다.
우리, 우리 동생이 지금 떠오르는 샛별입니다. 엄청난 실력이 지금 급상승하고 천장은 지금 뚫을 것 같아요.
오늘 오늘 피비 뛰었어요. 피비.
피비? 오늘 몇 분, 오늘 몇 킬로 뛰었냐?
오 킬로미터 뛰었어요.
트랙, 트랙 오천.
오 킬로미터.
네.
지속주 몇 분 나왔어?
십칠 분 이십 초.
아, 또 이 더운 날씨에?
아, 오늘 진짜 덥긴
아, 앞에서 잘 끌어주셔가지고.
열받.
열 바퀴 갔습니다.
자, 우리 달리기실에서 굉장히 어, 실력이 월등하신 분인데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달리기 교실의 주연희입니다.
전에 저랑 같이 뛴 적도 있고 제가 달리는 것을 봤거든요.
네.
근데 기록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십 킬로미터 기록이 어떻게 되세요?
어, 최고 기록 삼십팔 분 사십이 초?
삼십팔 분 주자예요?
네.
와, 엄청납니다. 제가 전에 어, 평화통일 마라톤에서 오 킬로미터 뛰었는데 제가 잡혔나 안 잡혔나 모르겠네요.
어, 맞아요. 네.
<laughs> 예, 그렇죠.
그때 좀 빨리 들어왔어요. 네.
제가 잡혔나요?
안 잡힌 것 같아요.
어휴, 다행이다. <laughs> 그만큼 실력이 월등한데 광주 달리기 교실에서 우리 유미정 친구하고 그 다음에 아, 주연 씨하고 달리기를 엄청 잘하십니다.
네. 주연이.
앞으로 많이 어, 영상에 담을 거예요.
네.
자, 올해 목표가 있어요?
저 올해 목표요?
네.
삼십팔 분 다시 뛰고 싶습니다.
삼십팔 분, 십 킬로미터 삼십팔 분이면 어, 풀코스로 하면은 서브 쓰리도 가능한데?
Sub three, sub three.
어, 풀코스 제마 일단 나가긴 하는데 그 기록이 없어가지고 T조에서 시작해야 돼가지고 병목 때문에 일단 경험 쌓으러 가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마에서 서브 쓰리 도전하는 거예요?
네. 아니요, 싱글.
싱글?
네.
아, 마음을 딱 내려놓고 싱글로 앞으로 많이 기대되는데 열심히 같이 훈련하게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오늘 잘 뛰었어?
아, 오늘 그래도 그럭저럭 잘 뛰었습니다.
와, 땀 엄청나지?
예.
오늘 날씨가 엄청 안 좋은 조건인데 그래도 그런데도 사람들 진짜 다 열심히 하는데 끝까지 뛰었나?
예. 예, 그 앞에서 잘 끌어줘가지고 오늘 십칠 분 삼십오 초 뛰었습니다.
십칠 분 삼십오 초?
예.
와, 옛날에 동생이 나보다 못 뛰었는데 요즘은, 요즘은 제가 못 따라가요.
그죠, 훨씬 못 뛰었죠. <laughs>
아, 우리 동생이 엄청 열심히 합니다.
예.
그리고 우리 광주 달리기 교실에서도 역할을 많이 하고 있어요. 우리 듬직한 동생입니다. 자, 올해 대회 어디 또 신청했어요?
올해 대회는 현재 지금 나주 엠비엔 대회 하프 신청했고 내년 동마 접수했는데 내년 동마 두 시간 사십이 분 목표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두 시간 사십이 분?
예.
이상 할 수 있는 능력이 될 것 같은데?
아, 올해 두 시간 사십사 분 뛰었는데 일 년에 이 분씩 한번 천천히 당겨보려고 합니다.
아, 진짜 동생이 생각을 잘한 것 같아요. 너무 욕심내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줄이는 게 훨씬 더 빨리 가는 지름길입니다. 자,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아씨 어떻게 뛰세요? 아, 똑같이 못 뛰. 힘들대서 좀 십 킬로미터 뛰려고 했는데 못 뛰었어요. 팔십 한 사 초 언더로 뛴 것 같아요. 스물두 바퀴 뛰었어요.